안녕하세요 여러분. 겨울이 다가오면 난방 준비 많이 하시죠? 전기 매트를 살까? 온수매트를 살까? 갈등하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요, 이 두 가지를 잘못 고르면 화재 위험이 커질 수 있습니다. 사용법만 달라도 전기요금이 두 배 가까이 차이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따뜻하게 자려고 켠 매트가 몸에도 안 좋고 돈도 더 들면 억울하잖아요. 실제로 경기도 어르신 한 분이 온수매트를 쓰다가 다리에 저온 화상을 입으셨습니다. 전자파가 걱정돼 온수매트로 바꿨는데 온도를 너무 높여 밤새 켜두신 게 문제였습니다. 저온 화상은 사십 도 이하에 오래 닿으면 생길 수 있는 화상입니다. 뜨겁다는 느낌이 거의 없는데도 피부 속이 천천히 데이는 겁니다. 대한화상학회 자료에 겨울이 되면 저온 화상 환자가 매년 늘고 있다고 합니다. 또 다른 부분은 전기 매트를 보일러처럼 하루 종일 켜두셨다가 전기요금이 평소의 두 배 이상 나왔습니다. 이런 사례를 보면 무조건 좋은 제품은 없고 내 생활과 체질에 맞는 제품을 선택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전기 매트와 온수매트의 진짜 차이를 안전과 전기요금 그리고 따뜻함 기준으로 아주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엄지 한번 눌러주시면 영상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전기 매트와 온수매트는 따뜻해지는 방식부터 완전히 다릅니다. 전기 매트는 열선에 전기가 흐르며 바로 열이 납니다. 그래서 키면 일, 이 분 안에 금방 따뜻해집니다. 전기매트 안에는 가느다란 열선이 여러 줄 깔려 있습니다. 여기에 전기가 흐르며 열이 만들어집니다. 온수매트는 본체에서 물을 데워 그 따뜻한 물이 매트 안을 돌며 온기를 전달합니다. 그래서 온도가 갑자기 뜨거워지지 않고 부드럽게 올라갑니다. 예열 시간은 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조금 기다려야 합니다. 전기 매트의 장점은 빠르게 따뜻해지는 점입니다. 추울 때 바로 틀면 좋고요. 설치도 간단하며 펴고 꽂기만 하면 되잖아요. 단점은 부위별 온도 차이가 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열선 부분은 뜨겁고 다른 부분은 조금 덜 따뜻할 수 있습니다. 온수매트의 장점은 은은한 온기입니다. 물로 데우기 때문에 부드럽고 고르게 따뜻합니다. 전자파 걱정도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단점이 있습니다. 물 관리도 조금 번거로우며 온도 유지 방식도 다르고요. 많은 분들이 하는 실수가 있습니다. 전기 매트를 하루 종일 켜두는 겁니다. 전기 매트는 짧게 쓰는데 효율이 좋습니다. 오래 켜두면 전기요금이 확 오르잖아요. 온수매트는 예열 시간을 생각 못하고 켜자마자 이불 속으로 들어가 차갑다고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온수매트는 최소 십오 분은 예열해야 합니다. 전기매트는 빠른 온기, 온수매트는 은은한 온기, 이 차이만 알아도 선택이 훨씬 쉬워집니다. 많은 분들이 전기매트는 전자파가 많이 나온다고 걱정하시고 온수매트는 안전하다고 생각하시는데요. 이 부분 정확히 아셔야 합니다. 전기매트는 열선에 전기가 흐르기 때문에 전자파가 생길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요즘 제품들은 전자파 차단 기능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이엠에프라는 인증이 있는데요. 이 인증을 받은 제품은 전자파 수치가 매우 낮습니다. 컴퓨터나 텔레비전보다 낮은 수준이라고 학회 자료에도 나옵니다. 그래서 정상 제품이라면 전자파 때문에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반대로 온수매트는 매트 안에 전기가 안 흐르고 물만 흐릅니다. 전기는 본체에만 들어가서 매트에서는 전자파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전자파가 유난히 걱정되시는 분들은 온수매트를 선호하시지요. 그런데요, 전자파보다 더 중요한 안전 문제가 따로 있습니다. 전기매트는 접힌 채로 쓰면 위험합니다. 열이 한 곳에 몰리면 과열이 되고 화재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겨울철 뉴스를 보면 겨울마다 전기매트 화재가 백 건 가까이 일어납니다. 오래된 제품이나 코드를 눌러 쓰는 것도 아주 위험합니다. 침대 다리나 가구에 코드가 눌려 있으면 합선이 날 수 있습니다. 전기매트 위에 두꺼운 이불을 여러 겹 올리면 열이 빠져나가지 못해 과열이 됩니다. 이것도 화재 원인이 됩니다. 온수매트는 물이 새거나 본체 고장이 나면 온도가 갑자기 올라가거나 떨어집니다. 호스 부분이 헐거우면 물이 새서 매트가 젖고 곰팡이도 생깁니다. 물을 오래 안 갈면 세균이 번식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온수매트는 물은 최소 육 개월에서 일 년에 한 번은 갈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어떤 제품이든 안전 인증을 꼭 보셔야 합니다. 전기 매트를 살 때는 이엠에프 인증과 케이씨 인증 이 두 가지가 있는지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온수매트는 케이씨 인증과 누수 방지 기능을 확인하시고 호스가 튼튼한지도 꼭 보셔야 합니다. 정상 브랜드 제품의 설명서대로 사용하시면 두 제품 모두 충분히 안전합니다. 많이 하시는 실수도 있습니다. 전기 매트를 여름 내내 접어서 보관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하면 열선이 상합니다. 돌돌 말아서 보관하는 것이 맞습니다. 온수매트는 물을 몇 년 동안 한 번도 안 갈아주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최소 일 년에 한 번은 꼭 교체하셔야 합니다. 전기 매트는 하루에 세 시간만 사용해도 한 달 전기요금이 이천 원에서 삼천 원 정도입니다. 온수매트는 물을 데우고 그 물을 계속 돌려서 따뜻함을 유지합니다. 그래서 사용할 시간이 길어질수록 전기를 더 많이 씁니다. 온수매트의 전력은 하루 여덟 시간 쓰면 한 달 전기요금이 칠천 원에서 만 원 정도 나옵니다. 전기매트를 하루 세 시간 한 달 동안 쓰면 약 이천오백 원 정도입니다. 겨울 네 달을 쓰면 총 만 원 정도 나옵니다. 온수매트는 하루 여덟 시간, 한 달 쓰면 팔천 원 정도입니다. 겨울 네 달이면 삼만 이천 원 정도입니다. 그리고 온도를 너무 높여서 밤새 켜두면 온수매트가 전기매트보다 전기를 훨씬 더 많이 먹습니다. 많게는 두 배까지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한국에너지공단 자료에도 난방 제품의 효율은 사용시간과 온도 설정에 따라 크게 달라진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제 전기요금 아끼는 방법 말씀드릴게요. 전기매트는 잠들기 삼십 분 전 중간 온도로 예열을 해주세요. 잠들 때는 저온으로 온도를 낮추시고 타이머를 두 시간에서 세 시간으로 설정하시면 좋습니다. 온수매트는 적정 온도를 찾아 고정해두는 것이 전기를 아끼는 길입니다. 너무 높이면 본체가 계속 물을 데우느라 전기를 많이 씁니다. 온도는 사십 도에서 사십오 도 정도가 딱 좋습니다. 전기 매트도 온수매트도 이불을 너무 많이 덮어놓으면 안 됩니다. 열이 빠져나가지 못해 센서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고 전기를 더 먹게 됩니다. 가장 경제적인 방법은 보일러를 약하게 틀고 매트를 저온으로 함께 쓰는 방식입니다. 보일러는 십구에서 이십 도 정도, 매트는 저온, 이 조합이 난방비 절약에는 가장 효과적입니다. 많이 하시는 실수도 알려드릴게요. 전기 매트를 하루 종일 켜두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필요할 때만 켜면 전기요금이 훨씬 줄어듭니다. 온수매트를 최고 온도로 맞춰두고 밤새 켜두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온도를 조금만 낮춰도 전기요금이 삼십 퍼센트 정도 절약됩니다. 한 줄로 정리하면 전기매트는 짧은 시간, 온수매트는 긴 시간, 내 생활 패턴에 맞춰 선택하시면 전기요금도 아끼고 따뜻함도 충분합니다. 저온 화상은 사십 도 이하에서 오래 닿으면 생길 수 있는 화상입니다. 뜨겁다는 느낌이 거의 없는데도 피부 속이 천천히 데이는 겁니다. 대한화상학회 자료에 겨울이 되면 저온 화상 환자가 매년 늘고 있습니다. 특히 예순 살 이후 어르신들이 전체의 칠십 퍼센트나 차지합니다. 왜 그럴까요? 같은 자세로 오래 누워 계시면 몸의 한 부위가 계속 데입니다. 그 부분에 몸이 계속 닿으면 저온 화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특히 고온 설정으로 밤새 켜두면 위험이 더 큽니다. 엉덩이, 허벅지, 종아리, 발뒤꿈치처럼 살이 얇은 부위에 화상이 잘 생깁니다. 전기매트 위에 맨살로 누우면 더 위험합니다. 꼭 긴 옷을 입고 얇은 패드를 한 장 깔고 사용하셔야 합니다. 온수매트도 저온 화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온도가 일정해도 최고 온도로 밤새 사용하면 피부가 천천히 데일 수 있습니다. 온수매트도 반드시 긴 옷을 입고 사용해야 합니다. 맨살로 닿으면 서서히 데일 수 있습니다. 이제 예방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매트 온도는 사십 도 이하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따뜻하다 싶은 정도면 충분합니다. 타이머는 꼭 사용하셔야 합니다. 전기 매트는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온수 매트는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으로 설정하시면 좋습니다. 잠옷은 긴팔 긴바지를 입고 양말도 신어주세요. 매트 위에는 얇은 면 패드를 하나 깔아주세요. 직접 닿으면 열이 바로 전달돼 더 위험합니다. 한 자세로 오래 누워 계시지 말고 가끔씩 몸을 살짝 뒤척여주세요. 당뇨나 혈액순환이 약한 분은 온도를 더 낮추고 사용시간도 더 짧게 하셔야 합니다. 자주 하는 실수도 알려드릴게요. 매트가 뜨겁지 않아 안심하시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사십 도도 네 시간 이상 닿으면 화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술 드시고 매트를 켜둔 채 주무시는 것도 절대 안 됩니다. 술을 마시면 감각이 둔해져 화상 위험이 훨씬 높아집니다. 사람마다 체질도 다르고 생활 습관도 다르고 사는 환경도 다릅니다. 그래서 같은 제품을 써도 만족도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나에게 안 맞는 제품을 선택하면 전기요금만 오르고 잠도 설치고 안전 문제도 생깁니다. 반대로 내 생활에 맞게 고르면 전기요금도 줄고 잠도 편해지고 안전성도 좋아집니다. 이제 어떤 분이 전기 매트가 잘 맞는지 말씀드릴게요. 발이 유난히 시리신 분, 잠들기 전에 금방 따뜻해지고 싶은 분은 전기 매트가 좋습니다. 켜자마자 하나 둘 정도면 금방 따뜻해집니다. 바닥에서 찬 기운이 올라와 무릎이나 허리가 시린 분들도 전기 매트가 잘 맞습니다. 짧게만 따뜻하면 충분한 분들은 전기 매트가 전기요금도 아낍니다. 공간이 좁으신 분도 전기 매트가 편합니다. 온수매트는 본체를 둘 자리도 필요하거든요. 관리하는 게 번거로운 분도 전기 매트가 좋습니다. 물 갈아줄 필요가 없으니까요. 이제 어떤 분이 온수매트가 맞는지 설명드릴게요. 전자파가 정말 걱정되시는 분은 온수매트가 마음 편합니다. 매트 안에는 물만 흐르기 때문입니다. 겨울에 이불 속에서 오래 켜놓고 주무시는 분도 온수매트가 좋습니다. 은은한 온기가 오래 유지됩니다. 피부가 약하시거나 건조함을 느끼는 분들은 온수매트가 더 편안합니다. 물로 데우는 온기는 부드럽습니다. 밤새 잔잔한 온기로 편하게 자고 싶은 분도 온수매트가 맞습니다. 소음에 민감하지 않은 분은 온수매트 사용에 불편이 없습니다. 이제 선택하는 기준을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사용시간을 보세요. 짧게 쓰면 전기매트, 길게 쓰면 온수매트가 경제적입니다. 둘째, 예열 시간이 중요합니다. 바로 따뜻해야 하면 전기매트가 좋고 천천히 데워져도 괜찮으면 온수매트가 좋습니다. 셋째, 관리가 귀찮으면 전기매트가 좋습니다.
물 관리가 괜찮으면 온수매트도 좋습니다. 넷째, 예산을 확인하세요. 전기매트는 오만 원에서 십오만 원, 온수매트는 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정도입니다. 다섯째, 설치 공간을 보세요. 좁으면 전기매트가 편합니다. 자주 하는 실수도 말씀드릴게요. 주변 사람이 좋다고 그대로 따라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본인 체질과 생활 습관이 먼저입니다. 가격만 보고 사는 것도 위험합니다. 싼 제품은 안전 인증이 부실할 수 있습니다. 인증 마크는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줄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사용시간, 예열시간, 관리 편의성, 예산, 설치 공간, 이 다섯 가지를 보고 내게 맞는 제품을 고르시면 됩니다. 올바른 사용법만 잘 지켜도 화재와 화상, 그리고 고장을 거의 막을 수 있습니다. 소방청 자료를 보면 난방기구 사고의 대부분이 잘못된 사용 때문에 일어납니다. 특히 오래된 제품을 계속 쓰거나 설명서를 안 읽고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품마다 권장 사용법이 다 다르기 때문에 꼭 확인해야 합니다. 이제 전기매트 안전하게 쓰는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잠들기 삼십 분 전 중간 온도로 먼저 예열하세요. 침대를 먼저 따뜻하게 만드는 겁니다. 잠드실 때는 반드시 저온으로 낮춰주세요. 중간이나 강으로 자면 저온 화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타이머는 두 시간에서 세 시간으로 설정하시면 좋습니다. 잠드는 동안만 켜지고 나중에 자동으로 꺼지게 하는 겁니다. 전기 매트 위에는 면 패드를 한 장 깔아주세요. 맨살이 닿지 않으면 화상 위험이 훨씬 줄어듭니다. 전기 매트는 완전히 펴서 쓰세요. 접힌 부분이 있으면 열이 한 곳에 몰려 과열될 수 있습니다. 코드가 침대나 가구에 눌리지 않게 잘 확인해주세요. 코드가 눌리거나 손상되면 합선이 날 수 있습니다. 전기 매트는 반드시 단독 콘센트에 꽂아 쓰세요. 멀티탭에 다른 기기와 함께 쓰면 과부하가 걸립니다. 전기 매트 위에 두꺼운 이불을 여러 겹 올리면 열이 갇혀서 과열됩니다. 이제 온수매트 안전하게 쓰는 법입니다. 처음 사용할 때는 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예열해주세요. 물이 데워지고 순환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온수매트는 적정 온도를 찾아 고정해두면 좋습니다. 사십 도에서 사십오 도 정도면 충분합니다. 너무 높게 설정하면 전기를 많이 먹습니다. 타이머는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 정도 설정하시면 좋습니다. 온수매트는 온도가 부드러워서 조금 더 오래 켜두어도 괜찮습니다. 호스 연결 부분은 주기적으로 한 번씩 확인해주세요. 물이 새면 곰팡이가 생길 수 있습니다. 본체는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두어야 합니다. 벽에 딱 붙이면 열이 빠지지 않아 고장이 날 수 있습니다. 물은 육 개월에서 일 년에 한 번은 꼭 교체하세요. 물이 오래되면 세균이 생길 수 있습니다. 소음이 신경 쓰이면 본체를 방 밖에 두어도 괜찮습니다. 전기매트 관리법도 알려드릴게요. 사용 후에는 플러그를 꼭 뽑아주세요. 꽂아만 있어도 대기 전력이 소모됩니다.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매트를 세워 통풍을 시켜주세요. 커버가 분리되면 한 달에 한 번 세탁해주세요. 땀과 먼지가 쌓이지 않게 하는 겁니다. 여름에 보관할 때는 돌돌 말아서 보관해야 합니다. 접어서 보관하면 열선이 상합니다. 전기 매트는 오 년 이상 되면 새 제품으로 바꾸는 것이 더 안전합니다. 코드와 플러그도 수시로 확인하세요. 변색되거나 손상이 보이면 바로 사용을 중단해야 합니다. 이제 온수매트 관리법도 설명드릴게요. 본체 내부도 함께 청소하는 게 좋습니다. 호스 연결 부분은 물이 새거나 헐거운지 수시로 확인하세요. 본체에 필터가 있으면 먼지도 꼭 털어주세요. 겨울이 끝나면 물을 완전히 빼고 완전히 말려서 보관해야 합니다. 물이 남아있으면 곰팡이가 생깁니다. 매트 커버도 세탁해서 보관하면 다음 겨울에도 깨끗하게 쓸 수 있습니다. 많이 하시는 실수도 알려드릴게요. 전기 매트를 접어서 보관하시는 분 정말 많습니다. 이렇게 하면 열선이 망가집니다. 꼭 말아서 보관해주세요. 온수매트 물을 몇 년 동안 한 번도 안 갈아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세균이 생길 수 있으니 반드시 일 년에 한 번은 갈아야 합니다. 전기 매트는 빠른 온기, 온수매트는 은은한 온기. 이 점 꼭 기억하세요. 제품을 살 때는 이엠에프 인증, 케이씨 인증을 꼭 확인하세요. 사용시간이 짧으면 전기 매트가 좋고 길면 온수매트가 더 경제적입니다. 매트 온도는 사십 도 이하로 사용하세요. 타이머는 꼭 설정해야 합니다. 말씀드린 것만 지켜주시면 따뜻하고 안전한 겨울이 됩니다. 이제 실제 사례 하나 말씀드릴게요. 전기 매트를 하루 종일 켜두셨습니다. 아침에 나갈 때도 끄지 않으셨지요? 그랬더니 전기요금이 한 달에 사만 원이나 더 나왔습니다. 제가 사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필요할 때만 켜고 외출할 때는 끄고 잠잘 때는 타이머를 걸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 달에는 전기요금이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또 다른 어르신은 온수매트를 삼 년 동안 물 한 번 안 갈아주셨습니다. 어느 날 본체에서 이상한 냄새가 나서 열어보니 물이 썩어 세균이 번식한 상태였습니다. 제가 물 갈고 청소하는 법을 알려드렸습니다. 그 후로는 육 개월마다 물도 갈고 본체도 청소해 아직까지 아무 문제 없이 잘 쓰고 계십니다. 이처럼 사용법과 관리만 제대로 알아도 제품을 안전하게 오래오래 쓰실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을 잘 들으셨다면 전기매트가 무조건 좋다, 온수매트가 무조건 좋다, 이런 말은 없다는 걸 아셨을 겁니다. 여러분의 몸 상태와 생활 습관, 전기요금에 대한 민감도에 따라 맞는 제품이 달라집니다. 내게 맞는 제품만 잘 선택해도 전기요금은 줄고 잠은 편안해지고 안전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짧은 시간 빠른 온기를 원하시면 전기매트가 좋고 긴 시간 부드러운 온기를 원하시면 온수매트가 좋습니다. 그리고 제품 고를 때 꼭 인증마크를 확인해주세요. 사용할 때는 사십 도 이하 저온으로 설정하고 타이머를 걸고 긴 옷을 입고 패드를 깐 뒤 사용하시면 됩니다. 정기적인 관리도 꼭 필요합니다. 지금 돌아보셔서 집에 있는 매트를 한번 확인해 보세요. 인증이 있는지, 코드는 괜찮은지, 얼마나 오래 썼는지 꼭 체크해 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알찬 영상 바로 볼 수 있어 생활에 꼭 도움이 될 거예요. 댓글로 여러분이 쓰는 매트와 경험도 남겨주세요. 전기매트 쓰시는지 온수매트 쓰시는지 어떤 점이 좋은지 궁금합니다. 주변 어르신들께도 이 영상을 한번 보여주세요. 모두 따뜻하고 안전한 겨울 보내셨으면 합니다. 오늘도 따뜻한 하루 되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